하루가 다르게 치솟던 금값이 갑자기 10% 넘게 곤두박질 쳤습니다. 안으로는 끝없이 쌓이는 빚, 밖으로는 점점 치열해지는 생존 경쟁. 이 거대한 이중 위기 속에서 어쩌면 유일하게 믿었던 자산인데 말이죠. 이제 상승장은 끝난 건가? 내가 또 가장 비쌀 때 들어간 건가? 아마 밤잠 설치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이 하락이 끝이 아니라 가장 거대한 상승을 위한 마지막 탑승 기회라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는 단순한 가격 조정을 넘어섭니다. 지금 벌어지는 일은 위기가 아니라 바겐세일이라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번 하락은 과거 우리나라에서만 유독 비쌌던 이른바 김치 프리미엄이 꺼지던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국제 금값 자체가 흔들렸으니까요. 언론에서는 미중 갈등이 좀 완화될 것 같아서다, 금리 인하 기대감이 식었다, 이런 단기적인 이유들을 댑니다. 다 맞는 말이죠. 하지만 그런 것들이 금이라는 자산의 본질적인 가치를 훼손시켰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금 투자 위험하다고 말하는 분들이 꼭 들고 나오는 단골 메뉴가 있습니다. 바로 1980년대의 대폭락이죠. 그때 금 샀던 사람들 20년 동안 4분의 1 토막 났다. 이건 마치 금 투자자들을 겁주는 침대 밑에 도깨비 같은 이야기입니다. 너도 그렇게 될 수 있어 하고요. 하지만 이 비교는 지금 상황을 완전히 잘못 짚은 겁니다. 1980년대와 지금 2020년대는 상황이 180도 정반대입니다. 그때는 왜 금값이 무너졌을까요? 1970년대에 금값이 24배나 폭등하니까 전 세계 모든 금광 회사들이 이거다 싶어서 돈을 싸들고 새로운 금광 탐사에 뛰어들었습니다. 그 결과는요, 1980년부터 2000년까지 금 생산량이 무려 2배 넘게 폭증했습니다. 간단한 경제 원리죠. 공급이 그렇게 넘쳐나니 가격이 무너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한마디로 피크 골드입니다. 금 생산량의 정점이 이미 지났다는 것이죠. 인류의 기술로 찾아낼 수 있는 경제성 있는 대형 금광은 2006년 이후로 단 한 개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비유하자면 과거에는 땅만 파면 금이 나왔다면 지금은 이미 다 파먹고 갯벌에서 진주 찾듯이 찌꺼기를 긁어모으는 형국입니다. 금을 캐내는 비용은 폭등하고 생산량은 정체됐죠. 공급의 수도꼭지가 사실상 잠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더 재밌는 건 수요입니다. 공급은 이렇게 막히고 있는데 금을 사려는 큰 손들은 줄을 섰습니다. 첫째가 각국의 중앙은행들입니다. 이들은 더 이상 미국 달러만 믿고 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탈달러 현상이죠. 그래서 그 빈자리를 무엇으로 채우고 있나요? 바로 실물금입니다. ETF 같은 종이금 말고요. 둘째는 바젤3라는 규제입니다. 이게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쉽게 말해 국제결제은행이 전 세계 대형 은행들한테 너희들 위험하게 투자하지 마 라고 규칙을 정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이 뭐냐? 은행이 실물금을 보유하면 그건 100% 안전한 무위험 자산으로 인정해주겠다는 겁니다. 현금과 똑같이 쳐주겠다는 것. 전 세계 중앙은행과 대형 은행들이 실물금을 미친 듯이 사 모아야 하는 구조적 이유가 생긴 겁니다. 공급은 막혔는데 가장 큰 손들이 시장의 실물금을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1980년대와는 완전히 다른 게임이죠. 이것만으로도 금값은 오를 이유가 충분한데 사실 이건 에피타이저에 불과합니다. 진짜 메인 요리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 내부 위기, 즉 빚입니다. 더 정확히는 화폐 가치의 필연적인 하락이죠. 미국의 천문학적인 국가 부채를 보세요. 이 빚을 해결할 방법이 현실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문, 긴축입니다. 정부가 허리띠를 졸라매는 거죠. 복지도 줄이고 국방비도 줄이고 말은 참 좋습니다. 하지만 당장 내 지갑에서 돈 빼가고 내 일자리를 없애겠다는데 이걸 지지할 국민이 있을까요? 정치인들은 자기 표 떨어지는 일은 절대 안 합니다. 이 첫 번째 문은 사실상 잠겨 있습니다. 두 번째 문, 기술 혁신입니다. 지금 미국이 AI에 목숨을 거는 이유죠. 어마어마한 기술 혁신으로 경제 파이 전체를 키워서 빚을 갚아버리겠다는 대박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이 혁신을 이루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죠? 네, 또 돈입니다. 혁신을 위한 투자를 하려면 지금보다 돈을 더 찍어내야 합니다. 세 번째 문, 파산 혹은 인플레이션입니다. 배째라고 하거나 아니면 빚이 아무것도 아니게 될 때까지 돈을 미친 듯이 찍어내는 겁니다. 우리가 좋든 싫든 우리는 돈의 가치가 계속해서 녹아내리는 필연적인 인플레이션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이 나옵니다. 알겠다. 장기적으로 오르는 건 알겠는데 과거에도 10년 상승 중간에 마이너스 30%씩 폭락했다며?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줍줍하면 안 돼. 이게 이론적으로는 가장 스마트한 생각 같지만 특히 우리 한국 투자자들에게는 가장 치명적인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시죠. 정말로 마이너스 30%짜리 글로벌 금융위기가 내일 당장 터졌습니다. 뉴욕 증시가 무너집니다. 당연히 공포에 질린 투자자들이 현금을 구하기 위해 금을 포함한 모든 자산을 내다 던지겠죠. 그래서 달러로 표시된 금값은 마이너스 30% 폭락했습니다. 자, 이제 사자. 그런데 그 순간 한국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외부 위기가 터졌으니 외국인 자본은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우리 원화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환율이 1,300원에서 1,600원, 1,800원, 2,000원으로 폭등할 겁니다. IMF 때처럼요. 이제 계산해 보시죠. 달러 금값은 마이너스 30%가 맞는데 원화 환율이 50% 폭등했습니다. 그럼 내가 원화로 사야 하는 국내 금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지금보다 20% 폭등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금이 가진 위기 헤지의 본질입니다. 여러분이 기다리는 그 위기의 순간은 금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아니라 평범한 원화 월급쟁이에게는 금이 가장 비싸지는, 아니 아예 살 수도 없게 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명확합니다. 첫째, 최근의 10% 하락은 금의 본질 가치가 무너진 것이 아니라 장기 상승 추세에서 흔히 발생하는 숨고르기이자 바겐세일이라는 것입니다. 둘째, 금값 상승의 진짜 엔진은 공급의 한계와 필연적인 인플레이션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축입니다. 이 두 가지는 이번 하락으로 조금도 훼손되지 않았습니다. 지금처럼 김치 프리미엄이 싹 빠진 시기는 그 방패를 점검하고 챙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일 수 있습니다. 모든 자산이 오르는 화려한 파티에서는 나만 먼저 빠져나오기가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파티가 끝났을 때를 대비하는 사람만이 그 다음날 아침에 웃을 수 있죠. 이번 금값의 바겐세일을 두고 여러분은 공포에 동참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방패를 챙길 기회로 삼으시겠습니까?